한 기업의 면접장, 냉철한 표정의 회장이 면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기업 하나국제그룹의 회장 강현호는 오십 대 후반의 나이에도 여전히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으로 면접자들을 주시하고 있었죠. 그는 철저한 원칙주의자로 유명했습니다. 강현호는 십 년 전 부도 직전이었던 회사를 인수해 지금의 거대 기업으로 성장시켰고 직원들에게는 엄격하지만 공정한 리더로 평가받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경영 철학과 사업적 성취에 대해서는 많이 알고 있었지만 개인적인 삶은 철저히 베일에 쌓여 있었습니다. 강현호는 결혼한 적이 없었고 가족관계에 대해 언급하는 일도 거의 없었습니다. 그저 일과 회사가 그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뿐이었죠. 다음 지원자 들어오세요. 비서의 안내에 따라 면접실 문이 열렸습니다. 신입사원 면접이 한창인 가운데 한 여성 지원자가 들어왔어요. 그녀의 이름은 윤지수, 스물일곱 살의 젊은 여성이었습니다. 자신감 있는 태도로 면접장에 들어선 지수는 긴장하면서도 차분하게 자기소개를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부서 지원자 윤지수입니다. 강현우 회장은 무표정하게 그녀의 이력서를 집어들었습니다. 수많은 면접을 진행하면서 그는 이미 지원자의 잠재력을 파악하는 데 능숙해졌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이력서의 한 부분에서 그의 시선이 멈췄습니다. 강현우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고 그의 표정에 미묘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력서에 적힌 어머니의 이름을 보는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윤서영이었습니다. 윤서영은 그가 스물아홉 살 때 미친 듯이 사랑했지만 집안의 반대로 헤어져야 했던 첫사랑의 이름이었습니다. 삼십 년 가까운 세월이 흘렀지만 그 이름은 여전히 강현우의 가슴을 세차게 뛰게 만들었습니다. 윤서영. 정말 그 사람일까? 강현우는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는 눈앞에 앉아있는 지원자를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윤지수의 미소, 눈매, 말투. 어딘가 그녀와 닮은 구석이 있었습니다. 강현우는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것을 느꼈습니다. 머릿속에는 오래전 기억들이 물밀듯이 쏟아져 들어왔어요. 강현우는 순간적으로 감정을 숨기고 다시 냉정한 태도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지수를 바라보는 그의 눈빛에는 미묘한 떨림이 있었죠. 그녀가 대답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쩐지 윤서영과 닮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특히 무언가에 집중할 때의 눈빛, 그리고 말끝을 올리는 습관은 서영과 너무나 흡사했어요. 그러나 강현우는 애써 감정을 억눌렀습니다. 그는 전문가답게 면접을 이어갔지만 마음속에서는 격렬한 파도가 일고 있었습니다. 윤지수의 이력서를 다시 한번 훑어보며 그는 갑자기 질문을 던졌어요. 윤지수 씨 어머니께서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지수는 의아한 표정으로 답했습니다. 어머니는 저를 혼자 키우셨어요. 늘 강한 분이셨죠. 그 말을 듣는 순간 강현우는 숨겨진 진실이 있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윤서영이 혼자 아이를 키웠다는 것. 그리고 그 아이가 바로 눈앞에 앉아있는 윤지수라는 것. 불현듯 강현우의 머릿속에 떠오른 생각은 그를 당혹스럽게 만들었습니다. 혹시 지수가 내 딸일까? 그는 스스로의 생각에 놀라 잠시 말을 잇지 못했어요. 면접장의 다른 임원들이 이상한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자 강현우는 재빨리 정신을 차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죠. 면접은 평소와 같이 진행되었지만 강현우의 마음은 이미 다른 곳에 가 있었습니다. 그는 지수의 태도와 답변에 집중하는 척하면서도 끊임없이 과거를 회상하고 있었어요. 서른 해 전 윤서영과의 마지막 만남. 그녀가 눈물을 흘리며 작별을 고했던 그날의 기억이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더 이상 만날 수 없어요. 미안해요, 현우 씨. 그때 서영은 왜 그토록 단호하게 이별을 고했던 걸까요? 단지 집안의 반대 때문만이었을까요? 강현우는 면접이 끝날 때까지 이런 생각들로 머리가 복잡했습니다. 마침내 면접이 끝나고 지수가 면접실을 나간 후에도 강현우는 한동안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어요. 다른 임원들이 모두 자리를 떠난 후 그는 비서를 불렀습니다. 박 비서, 오늘 면접 본 윤지수 씨에 대한 정보를 더 알아봐 주세요. 특히 가족관계에 대해서요. 비서는 의아한 표정을 지었지만 곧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회장님. 최대한 빨리 알아보겠습니다. 며칠 후 비서가 가져온 정보에는 강현우의 마음을 뒤흔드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윤서영은 스물아홉 살 때 갑작스럽게 해외로 떠났고 미혼모로 지수를 키웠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그녀는 한 번도 남편이나 아이의 아버지에 대한 언급을 한 적이 없었죠.
이 사실을 확인한 강현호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설마 내가 지수의 아버지인가? 그는 자신의 사무실에 홀로 앉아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지수의 나이를 계산해보니 자신과 서영이 헤어진 시기와 맞아떨어졌어요. 강현우는 더 이상 감정을 억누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는 지수의 입사 여부를 결정해야 했습니다. 면접 결과만 놓고 보면 지수는 충분히 합격할 만한 실력을 갖추고 있었지만 그가 정말 지수의 아버지라면 이는 윤리적인 문제가 될 수도 있었죠. 고민 끝에 강현호는 지수를 합격시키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이 지수의 아버지인지 확인하고 싶었어요. 그는 이제 결심했습니다. 지수와 직접 대화를 나누고 필요하다면 서영을 직접 찾아가 진실을 확인하기로 말이죠. 윤지수 씨를 제 사무실로 불러주세요. 비서의 안내로 지수가 강현호의 사무실에 들어섰습니다. 그녀는 긴장한 표정으로 문 앞에 서 있었어요. 앉으세요, 윤지수 씨. 걱정하지 마십시오. 좋은 소식입니다. 합격했습니다. 지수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정말요? 감사합니다, 회장님. 강현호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실력이 뛰어나더군요. 우리 회사에 꼭 필요한 인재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잠시 침묵했다가 조심스럽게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개인적인 질문을 해도 괜찮을까요? 면접 때 어머니께서 혼자 키우셨다고 하셨는데. 지수는 약간 놀란 듯 했지만 곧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어머니는 제가 태어났을 때부터 줄곧 혼자 저를 키우셨어요. 강현호는 목을 가다듬었습니다. 혹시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나요? 지수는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어머니는 아버지 이야기를 단 한 번도 하지 않으셨어요. 제가 어릴 때 몇 번 물어봤지만 어머니는 항상 화제를 돌리셨죠. 이 말을 듣는 순간 강현호는 더 이상 회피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는 과거의 진실을 직접 확인하기 위해 서영을 찾아가기로 결심했어요. 지수와의 짧은 대화 후 그는 비서에게 윤서영의 현재 거주지와 연락처를 알아보라고 지시했습니다.
회장님, 윤서영 씨는 현재 서울 근교의 작은 도서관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주소와 연락처는 여기 있습니다. 강현우는 비서가 건넨 메모를 받아들었습니다. 그는 오랜만에 가슴이 두근거리는 느낌이었어요. 서른 해 만에 다시 서영을 만난다는 생각에 설렘과 불안이 교차했습니다. 그날 오후 강현우는 개인 일정을 모두 취소하고 도서관으로 향했죠. 자동차가 도서관 앞에 멈췄을 때 강현우는 거울을 보며 넥타이를 매만졌습니다. 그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차에서 내렸어요. 도서관은 조용했고 오후의 햇살이 창문을 통해 부드럽게 안으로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그는 안내 데스크에 서 있는 여성에게 다가갔어요. 안녕하세요. 윤서영 씨를 찾고 있습니다. 그 여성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서영 선생님은 지금 아동 섹션에 계세요. 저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강현우는 천천히 도서관 안쪽으로 걸어갔어요. 그리고 마침내 그녀를 발견했습니다. 윤서영은 책장 사이에서 책을 정리하고 있었죠. 세월이 흐른 뒤에도 여전히 그녀의 뒷모습은 강현우의 기억 속 모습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서영아. 그의 목소리에 서영이 천천히 돌아섰습니다. 그녀의 얼굴에 놀라움이 스쳤어요. 현우 씨. 두 사람 사이에 짧은 침묵이 흘렀습니다. 수십 년 만에 마주한 두 사람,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이 담겨 있었어요. 오랜만이네. 여전히 성공한 모습이구나. 서영의 목소리는 조금 떨렸지만 그녀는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얼굴에는 슬픔과 거리감이 묻어 있었어요. 강현우는 자신이 여기 온 이유를 설명하려 했지만 말이 쉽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지냈어? 건강해 보여서 다행이야. 강현우와 서영은 도서관 뒤편의 조용한 카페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두 사람은 마주 앉아 커피를 마시며 어색한 침묵을 이어갔어요. 강현우는 마음속으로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결국 그는 직접적으로 물어보기로 결심했죠. 서영아, 솔직히 말해줘. 윤지수가 내 딸이야. 서영은 잠시 놀란 표정을 지었다가 이내 깊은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걸 왜 이제 와서 묻는 거야? 우연히 알게 됐어.
지수가 우리 회사에 면접을 봤거든. 이력서에 내 이름이 적혀 있더라고. 서영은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창밖을 바라보며 천천히 말을 이어갔어요. 나는 내가 절대 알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어. 내 부모님이 그렇게 강력하게 반대하셨으니까. 강현우는 참을 수 없는 마음으로 다시 물었습니다. 내가 아버지 맞아? 그 순간 서영의 눈에 한 줄기 눈물이 흘렀습니다. 맞아. 하지만 넌 알아서는 안 됐어. 강현우는 충격과 후회에 휩싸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손으로 얼굴을 감쌌어요. 왜 말해주지 않은 거야? 내게는 알 권리가 있었어. 서영은 슬픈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내 부모님이 얼마나 완강하게 반대하셨는지 알잖아. 특히 내 아버지. 그분은 내게 절대 너와 결혼하게 하지 않겠다고 했어. 그리고 내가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면 더 큰 문제가 될 거라 생각했지. 그래도 내 아이라면 말했어야지. 강현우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그래서 어쩌겠다는 거야? 그때 우리는 이미 헤어진 상태였어. 너는 가업을 이어받기 위해 미국으로 떠났고 나는, 나는 그저 우리 아이를 지키고 싶었을 뿐이야. 서영의 말은 강현우의 가슴을 찔렀어요. 그는 자신이 얼마나 무책임했는지 깨달았습니다. 이십 대 후반 그는 아버지의 뜻에 따라 서영과 헤어지고 미국으로 유학을 떠났었죠. 그리고 돌아온 후에는 오직 사업에만 몰두했습니다. 지수에게 말할 거야? 서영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강현우는 깊은 생각에 잠겼어요. 아직 모르겠어. 어떻게 해야 할지. 강현우는 사무실로 돌아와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서영과의 만남은 그의 마음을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어요. 그는 지수에게 진실을 말해야 할지 아니면 지금처럼 비밀로 간직해야 할지 결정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내가 지수의 아버지라고 밝히면 그녀의 인생이 어떻게 바뀔까? 강현우는 자문했어요. 그는 지수가 자신의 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행복할지 아니면 혼란스러워할지 예측할 수 없었습니다. 또한 회사 내에서도 문제가 될 수 있었죠. 며칠 동안 고민한 끝에 강현우는 지수를 다시 부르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번에는 더 이상 회장으로서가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그녀와 마주하고 싶었어요. 그는 비서에게 지수를 사무실로 불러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지수는 긴장한 표정으로 사무실에 들어왔습니다. 부르셨습니까, 회장님? 강현호는 따뜻한 미소로 그녀를 맞이했어요. 앉으세요, 지수 씨. 오늘은 회사 일이 아니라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불렀습니다. 지수는 의아한 표정을 지었지만 자리에 앉았습니다. 강현호는 잠시 어떻게 말을 시작해야 할지 고민했어요. 그는 책상 위에 놓인 사진첩을 꺼내 지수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이 사진 혹시 알아보겠습니까? 사진 속에는 스물다섯 살 무렵의 강현호와 서영이 함께 찍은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지수는 사진을 자세히 들여다보더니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분, 우리 어머니 아닌가요? 강현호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습니다. 어머니와 저는 오래전에 아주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어머니와 회장님이요? 지수의 목소리에는 놀라움이 가득했습니다. 강현호는 천천히 과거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어떻게 서영을 만났는지, 얼마나 깊이 사랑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헤어지게 되었는지. 하지만 그는 자신이 지수의 아버지라는 사실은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과거의 인연을 설명할 뿐이었죠. 지수 씨 어머니께 들은 적이 없겠지만 사실 나는 그러나 말을 끝맺지 못했습니다. 지수는 그저 의아한 표정으로 그를 바라볼 뿐이었어요. 강현호는 차마 나는 내 아버지다라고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 대신 그는 다른 말을 선택했어요. 미안하다. 아주 많이. 지수는 이해하지 못한 채 면접장에서 나왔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혼란과 궁금증이 가득했어요. 강현호는 마스크를 벗은 채 홀로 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는 결국 자신이 아버지라는 사실을 끝까지 말하지 못했죠. 강현호는 창가에 서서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선택이 옳았는지 확신할 수 없었어요. 한편으로는 지수에게 진실을 말하고 싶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녀의 평온한 삶을 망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서영이 혼자 지수를 키우기 위해 얼마나 힘들었을까. 강현호는 생각했어요. 그는 자신이 그들의 곁에 없었던 세월을 되돌릴 수 없다는 사실에 깊은 후회를 느꼈습니다. 하지만 이제라도 지수를 위해 무언가를 하고 싶었죠. 며칠 후 강현호는 지수의 부서 상사를 불러 특별히 그녀의 성장을 지켜봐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물론 그가 지수의 아버지라는 사실은 밝히지 않은 채로 말이죠. 그저 유능한 신입사원에 대한 특별한 관심이라고만 설명했습니다. 시간이 흘렀고 지수는 회사에서 빠르게 성장했어요. 그녀는 타고난 재능과 노력으로 동기들 사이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강현우는 멀리서 그녀의 성장을 지켜보며 은밀한 자부심을 느꼈죠. 가끔 그는 회의에서 지수와 마주치기도 했지만 항상 공적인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강현우는 홀로 사무실에 남아 생각에 잠겼어요. 그는 서랍에서 오래된 편지지를 꺼내 펜을 들었습니다. 오랫동안 망설이다가 그는 마침내 짧은 메시지를 적기 시작했죠. 미안하다. 그리고 정말 자랑스럽다. 마이너스 강. 강현우는 편지를 봉투에 넣고 다음날 아침 비서에게 지수의 책상에 조용히 놓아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는 이 작은 행동이 자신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전할 수 있기를 바랐어요. 비서는 의아한 표정을 지었지만 순순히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강현우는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내쉬었죠. 이것이 내가 할 수 있는 전부일까? 그는 자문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지수는 사무실 책상에 한 장의 편지를 발견했습니다. 미안하다. 그리고 정말 자랑스럽다. 마이너스 강. 그녀는 편지를 여러 번 읽어보았지만 의미를 이해할 수 없었어요. 누가 이런 편지를 남겼을까? 그리고 왜? 지수는 편지를 읽고 난 후 문득 떠올랐습니다. 면접날 회장이 그녀의 이력서를 본 순간 갑자기 마스크를 벗고 깊은 숨을 내쉬던 모습이 기억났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사무실에서 회장님이 보여준 어머니와의 옛 사진. 그제야 그녀는 어렴풋이 깨닫기 시작했어요. 설마? 지수는 자신의 생각에 놀라 잠시 책상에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듯 했어요. 어머니가 아버지에 대해 한 번도 이야기하지 않았던 이유, 회장님의 갑작스러운 관심, 그리고 이 의미심장한 편지. 하지만 그녀는 조용히 편지를 접어 가슴에 품었습니다. 지수는 아무것도 묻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어머니가 그토록 오랜 세월 간직해온 비밀이라면 그것을 존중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강현우 회장이 자신에게 진실을 말하지 않았다면 그건 역시 그의 선택을 존중해야 했습니다. 그날 저녁 지수는 오랜만에 어머니를 찾아갔습니다. 서영은 딸을 반갑게 맞이했어요. 두 사람은 저녁 식사를 함께하며 일상적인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지수는 회사에서의 일들을 이야기했지만 강현우 회장에 관한 이야기는 조심스럽게 피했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 지수는 어머니의 낡은 앨범을 꺼내보았어요. 그녀는 어머니의 젊은 시절 사진들을 하나하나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강현우 회장이 보여주었던 것과 비슷한 사진 한 장을 발견했어요. 사진 속에서 젊은 서영과 강현우는 행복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이 사람이 누구예요? 지수는 마치 처음 보는 것처럼 물었습니다. 서영은 사진을 보는 순간 표정이 굳었어요. 그녀는 잠시 말을 잊은 듯 했습니다. 오래전 친구야. 정말 소중한 사람이었지. 지수는 더 이상 묻지 않았어요. 대신 그녀는 어머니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어머니, 저를 혼자 키우느라 정말 힘드셨죠? 정말 감사해요. 서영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그녀는 딸을 꼭 안아주었습니다. 내가 네 곁에 있어서 행복했어. 항상. 다음 날 지수는 평소와 같이 출근했습니다. 그녀는 강현우 회장과 마주쳤을 때 평소처럼 공손하게 인사했어요. 그러나 그들의 눈빛 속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묵직한 이해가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다 각자의 길로 갔어요. 시간이 흐르면서 강현우는 지수의 성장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녀가 승진할 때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성공시킬 때마다 그는 말없이 기뻐했어요. 가끔 그는 익명으로 작은 선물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생일 카드, 승진 축하 메시지, 작은 액자 등. 그리고 지수는 그 선물들이 누구에게서 온 것인지 알면서도 모르는 척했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관계였습니다. 말로 표현되지 않은 애정, 드러나지 않은 진실, 그리고 서로를 향한 묵묵한 사랑. 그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서로를 아끼고 지켜보았습니다. 이루지 못한 사랑과 끝내 밝혀지지 않은 비밀 속에서도 그들은 자신만의 행복을 찾아갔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